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무화과나무 얘기죠. 예수님께서 이제 거기 보니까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와서 이제 가시는 중에 아침인데 배가 고파요. 시장하셔서 무화과나무에 가서 열매가 있는가 해서 무화과 열매를 얻어서 잡수시려고 시장했다고 그랬어요. 시장하신지라. 시장했다는 게 뭐예요? 시장 갔다는 소리요? 시장했다는 소리가 뭐예요? 배고프다 그 소리. 옛날 사람 시장하다고 그래요. 배고프다는 시장하다고. 배가 고파서 무화과 열매를 잡수시려고 이렇게 가신 거예요. 가셨는데 무화과 나무가 열릴 때가 아니요. 아니, 사과는 가을에 열리는데 아침에 봄에 가서 열매 좀 더 먹여야 되겠다 하고 가면 열매를 줄 수 있어요? 못 주죠. 무화과 때가 아니요. 그래서 무화과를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clears throat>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너에게 열매를 떠먹지 못하리라 하고 저주했더니 무화과 나무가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20절에 보니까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서 베드로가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저 무화과 나무 앞 예수님께서 저주하셨는데 무화과 나무가 말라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산더러 들려, 산이 큰 높은 산을 들려서 야 바다에 가서 막아줘 해서 바다로 가라가면 간다 그랬으리. 또 다른 성경에는 뽕나무를 있는데 뽕나무 보고 바다에 심겨지라 해도 바다에 심겨지리라. 그러면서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구하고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clears throat> 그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당초에 창세기 1장에 보니까 셋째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라 하니까 윗물이 나눠지고 아랫물로 이렇게 나눠졌어요. 가운데 궁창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랫물을 명해서 묻이 드러나라 하니까 묻이 드러났는데 그 묻이 땅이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땅에다가 하나님 또 명령을 해요. 뭐라 하냐? 풀이 나고 또 씨 맺는 채소가 나게 하고 열매 여는 과일나무가 있게 하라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무화과 나무도 <coughs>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 땅에 2000년 수천 년 후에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려고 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무화과 열매를 사용하셔야 돼. 수천 년 전에 무화과를 만들어 놓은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용하려고 만들어 놨는데 그걸 사용할 수 없으니까 당연히 예수님은 그걸 저주를 하지요. 그러니까 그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이제 말라서 죽어버렸어요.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는 인류는 뭐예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인간을 창조하시고 왜 창조했어요? 그 창조하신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해서 영적 존재가 되게 했습니다. 왜 영적 존재가 되게 했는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사용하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들이 왔을 때 사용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수중 들고 또 사용하시려고 하나님 섬기려고 인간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나무도 하나님 사용 못하니까 저주하신 것 같이 사람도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사용할 필요가 없는 그런 사람은 그건 불량품이에요. 무화과나무가 불량품이라서 쓸모가 없듯이 그것이 사람들에게는 얼마든지 사용이 되죠. 무화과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에게 그 무화과가 <clears throat> 좋은 열매가 돼서 아주 단맛을 주고 그걸로 사람들이 시장기를 다 감추고 쓸 수 있는 그 무화과나무이지만, 그러나 그 무화과나무가 하나님의 예수님이 사용하지 못할 때는 그건 불량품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저주해서 죽여버렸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영적 존재를 만들어서 하나님 이 땅에 아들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용할 수 있어야 돼. 여러분들은 나는 지금 하나님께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뇨. 우리를 섬기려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을 섬기기는커녕 하나님 못 박아 죽여버렸어. 그리고 하나님 섬기지도 못해. 무화과나무는 하나님한테는, 하나님 아들한테는 무화과를 주지 못했어도 지때가 돼서 사람들에게는 무화과 열매를 주거든요.
사람도 이 땅에 와서 자기들끼리는 좋은 일을 많이 해요. 얼마나 좋은 일 많이 합니까? 문화 문명이 발달돼서 좋은 일 많이 하잖아요. 그 좋은 일 많이 한다고 하나님 그들을 쓰냐? 안 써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섬기는 자들을 하나님 쓰시지 그건 안 쓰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려고 그것을 지금 거기다 놓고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여기다 써놓고 너들은 주님 뭐 하는 거예요? 무화과나무 열매 잡수러 왔어요? 오늘 이 땅에 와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오셨는데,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는데 거기에 순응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아주 반항을 하고 오히려 못 박아 죽이고 채찍으로 때리고 뺨싸기를 때리고 침을 뱉고 가진 수치를 다 주는 그런 사람은 무화과나무와 같은 거예요. 쓸모가 없어. 하나님께 전혀, 예수님께 쓸모가 없어요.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이 쓰시려고 할 때 쓸모가 없는 자는 그건 무가치한 거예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아야 됩니다. 큰 그릇, 작은 그릇 있다고 그랬어요. 큰 집에는 큰 그릇도 있고 작은 그릇도 있고 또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다 있다 그랬어요. 그거 다 사용되는데 그러나 그 안에 깨끗해야만 사용한다는 거죠. 아, 밥그릇인데 아주 귀하게 쓰잖아요. 거기 오물이 잔뜩 있으면 못 쓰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돼야 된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금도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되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목마르다고 하는 것을 지금 무화과 나무에 가서 얘기를 했어요. 야, 내가 목말라. 내가 네가 필요해. 내가 배가 고파. 나를 좀 줘. 했을 때 그것은 주지 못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준 사람이 하나 있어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우물가의 여인이란 분이 나와요. 거기 뭐라고 하면 됩니까? 나에게 물 좀 줘라. 예수님 목말라서 우물가 여인에게 나에게 물 좀 줘라. 그랬을 때 그가 물을 줍니다. 두 사람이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갖다가 지금 얘기한 거예요. 내가 목마른 거. 하나님 우리를 인간을 사용하는데 하나는 또 무화과 나무를 가지고 빗대 주시고 하나는 우물가의 여인을 통해서 내가 목마르다. 내가 물을 좀 달라고. 그랬을 때 그 여인이 물을 줍니다.
그러나 네가 내가 누군 줄 알았다면 오히려 네가 나보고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예수님 앞에 물을 주고 하고 난 다음에 주님 뭐라고 합니까? 아, 선지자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문제를 다 풀어줄 겁니다. 그래 주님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다. 네가 말하는 내가 선지자다. 네가 말하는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첫 번째 답변한 자가 이 우물가 여인에게 답변을 해준 거예요, 여러분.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사람, 그 사람에게 주님은 내가 그리스도다. 우리 한번 찾아보고 갈까요? 자, 쭉 남기셔서 요한복음 4장을 이런 말씀은 <clears throat> 중요한 말씀이니까 여러분 잘 알아두고 가면 좋아요. <clears throat> 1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의 제자를 삼고 침례를 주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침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준 것이라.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행루에 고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6시는 몇 시예요? 6시는 몇 시일까? 때가 6시면 몇 시일까요? 응? 제3시에다가 6을 더하면 몇 시예요? 6시에다가 6시는 6을 거기다 더해요. 그러면 그게 우리나라 시간이에요. 자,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예수님 갈증이 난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죽을 때도 내가 목마르다 하고 죽었어요. 그 누구한테 목마르다 한 거예요? 여러분들과 나에게, 예수 믿는 여러분들과 나에게 지금 내가 목마르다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원하셔요. 물 먹는 물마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죠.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가는 동안에 들어갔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와 상종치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가로되 물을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물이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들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는 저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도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 않게 하옵소서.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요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이렇게 자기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로라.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말하는 내가 구세주다. 주님께서 물 달라고 했을 때 물을 주는 이 우물가 여인, 이 여인과 그 무화과 나무와의 관계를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셔요. 사람이 아니라고. 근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람 취급을 해요. 한 사람 어떤 메시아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무슨 교주로 여기는 거예요. 맹자나 석가나 마호멧이나 이런 교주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셔. 하나님은 <coughs> 신이 신, 보이지 않는 신이라고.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그전부터 종교에 익숙해져서 하나님 하나님 하니까 사람인 줄 알아요. 이름이 하시고 성이 하시고 이름은 나님인 줄 알아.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래요. 하시 하나님이 아니요. 성이 하고 이름이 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갓, 신이라고. 신. 신은 보이지 않아요. 영이시라고. 영을 믿는 그런 종교는 있지를 않아. 우리 기독교만 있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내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돼. 그럼 우리 알려준 게 뭐예요? 아침에도 얘기했듯이 우리는 육체는 이렇게 삽니다. 육체는 이렇게 살지만 육체는 호흡이 있는 동안에만 살아. 잠깐 있다가 호흡이 끝나면 게임 끝이야. 인간은 게임 끝입니다. 그러나 육체 속에 영혼이 있어요. 그 영혼은 영원한 거예요. 짐승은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지 않아요. 짐승은 새끼 낳아서 죽으면 끝이야. 또 새끼 낳으면 끝이. 육체만 있어. 그러나 사람은 사람이 낳고도 또 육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각자의 영혼이 있다고. 그 각자의 각자의 영혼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인간들의 영적 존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도 그냥 뭐 육체만 잘 되고 세상에서 잘만 살으면 되는 줄 알지만 그건 착각하는 거다. 그건 짐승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짐승은 죽으면 끝이잖아요. 사람은 끝이 아니야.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영원한 나라에 가는데 예수 믿는 자는 천국에 가서 영원한 나라에 살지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영원히 살아요. 살기는 살기는 어디가 사냐? 지옥에 가서 영원히 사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아들을 보내주셔서 너희들이 선악과 에덴에서 먹었던 선악을 아는 알가를 먹지 마라. 먹으면 죽으리라 해서 죄인 되었던 그거 해결하려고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그거 다 해결했으니 나를 믿으라고. 나만 믿으면, 나만 먹고 안 먹고 상관도 없어. 나만 믿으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라 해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그의 십자가 못 박혀 죽은 공로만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해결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음의 법칙이 새로 생겨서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사망의 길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는데 어떤 것을 택할 것인가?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 사망의 길로 가고 있어요. 주님께서 그랬잖아요. 좁은 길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들어가라. 넓은 길은, 넓은 문은 많은 사람들이 가고 평탄하지만, 그러나 생명의 길, 좁은 길은 들어가는 자가 적고 협착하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은 좁은 길로 가는 거예요. 생명의 길로 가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의 길로 가는 들어선 자들이에요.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근본입니다. 믿음은 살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어떻게 했어? 기도해라. 기도하면 내가 너에게 응답해 줄 거다. 너희들 힘들지? 기도해. 의심하지 말고 기도만 하면, 오늘 본문에도 그거 있잖아요. 너 의심하지 않고 기도만 하면, 네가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산을 명해서 저 바다로 가라게도 갈 수 있고, 죽은 자에게 일어나라게 일어나고, 병든 자도 고침받고, 믿고 의심하지만 않으면 모든 일은 해결된다. 그런 말씀을 지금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응답해 줄 신이 있어야 돼. 내가 기도하면 응답해 줄 신이 있어야 돼. 내가 기도를 하지도 않는다면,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예수 안 믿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의지한다고 그래. 말로만요? 말로만 어떻게 의지해요? 내가 필요한 하나님의 기도를 해서 얻어야 되는데, 천지가 기도해서 필요한 건데, 하루 종일 예수가 다 필요한데 기도하지 않고 무슨 재주로 자기가 세상을 살아가? 예수 안 믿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건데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설교할 때마다 한 번도 안 빼놓고 기도가 중요하다고. 내가 일주일이면 오늘 주일날 4번 설교해요. 새벽, 주일학교, 11시, 지금, 수요일, 금요일 6번에서 토요일날 성경 공부까지 7번을 내가 설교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그때마다 한 번도 기도해야 된다고 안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건성으로 알아들어. 참으로 안타깝죠. 그게 얼마나 하나님을 배반한다는 사실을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참으로 입장을 바꿔봐. 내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해봐. 내가 말 안 듣는 사람들, 내 말을 거역하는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것이 네가 내 입장이 돼봐라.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네가 내 입장 돼봐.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말 안 들어. 그럼 네가 내 입장 돼서 애들이 네 말 안 들었다. 배 죽이려고 할 거야 아마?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하고 입장 바꿔보자고. 자, 내가 이런 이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봤을 때 이거 네가 받아서 이 기도 응답 해주면 너 이거 가지고 기도 응답 해주면 너 이거 뭐 하려고 그래? 기도 응답 해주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 있냐 말이죠. 내가 기도의 응답을 내가 네 기도를 응답해주면 네가 과연 나를 위해 사용할 수 있겠어? 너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초등학교도 안 다닌 1학년짜리 2학년, 1학년 아니지 2살 3살짜리가 엄마 나 면도칼 좀 줘요. 왜? 연필 깎게요. 아니 3살짜리 2살짜리 연필 깎을 수 있어? 손 다 절단 내지? 그럼 엄마가 걔에게 칼 줘요? 안 줘요. 아무리 발벗고 울고 빨개벗고 울고 둥그다니고 울어도 대답 안 해줘. 죽으면 죽으니까, 다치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도 입장을 바꿔보라고. 네가 이거 내가 주면 너 어떻게 하려고? 너 조금 잘 살으면은 그나마 나오던 신앙 다 팔아먹고 안 나오려고? 목사님, 나 바빠서 오늘 교회 못 나가요. 왜 바빠? 오늘 장사에 돈, 오늘은 장날인데 장사해야 되죠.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생각해? 그래? 그럼 장사 안 되게 해줄게. 문 닫아요. 문 닫으면 이제 편하잖아. 그럼 교회 나와야 될 거 아니요? 이렇게 하나님 입장이 돼서 과연 응답을 해줄 만한 기도를 내가 하는가? 이게 중요하다 그 소리. 저 산을 옮겨도 바다에 넘어가야 될 그런 상태가 된다면 하나님 해준다는 거예요. 괜시리 그거 한번 시험해 보려고? 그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해주는 것도 응답이요. 안 해주면 왜 안 해주는가를 근본을 알아야 돼. 하나님 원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목마르다고 그래요. 하나님 목마름을 내가 채워주려고 이거 구했어요. 하나님 목마름을 내가 채워드리려고 내가 이거 구했어요. 이 산성제일교회 뭐가 없는데 내가 이거 채워드릴게요. 이거 주세요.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해야 하나님 받으시고 응답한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